지금은요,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쟁여두는 시기예요. 돈을. 왜 그러냐면 지금 돈을 쟁여두는 시기는 시장이 상승장 초반도 아니고 상승장 후반을 지나서 이게 시장을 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타 등등 정부도 혼란한 시기고 공급 부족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모두 해결해야 되고 되게 복잡한 시기라 차근차근 만들어가면서 무언가를 방향성을 이제 새로 잡아가는 거거든요. 거기를 근거로 해서 내 통장에 돈이 있는 거를 가지고 어느 시기에 정부가 밀어주는 쪽에 올라타야 되겠다라고 하는 시기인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속마음이 뭐냐면 여러분들은 상승장에 이미 경험하셨잖아요. 통장에 돈 있는 꼴 못 보는 거. 그 못 보는 그 고질병이 지금 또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했던 사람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 나도 해봤거든. 그때 돈 제대로 못 벌더라. 지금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차라리 쟁여두고 있다가 시장을 바꾸고 시장의 방향성을 새로 만들어줄 때 거기에 올라탈 때가 크게 버는 거고, 상승장 초반에 그렇게 해서 올라탔던 사람들이 크게 돈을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속상하고 질투해서 들어왔잖아요. 그때부터 시장 꼬여요. 지금도 꼬이고 있는 시장이라니까요. 많은 분들은 이천구 년도가 또 될 거 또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그때랑 똑같이 된다는 생각은 안 해요. 단지 좀 비슷하게 가고 있어서 그거를 참고하는 건데.